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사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고 처형을 받으셨던 이 사건, 어찌 보면은 만행과도 가까운 그런 사건인데요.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만행과도 같은 사건은 사실 인류 역사상 가장 어처구니 없는 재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고 재판을 통해 사형 판결을 받으시기까지 하루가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재판이, 그 어떤 범죄자가 얼마나 흉악하기에 체포되어 조사도 제대로 받지 않고 재판을 통해서 형벌을 받고 선고를 받아서 그 형이 집행될 때까지 그렇게 짧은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아무리 정말로 이 군부 독재 시절에 했던 재판이라고 할지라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경우 이런 말도 안 될 정도로 재판이 신속하게 진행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재판이 불의한 세상 가운데서 불의하게 진행되어지는 하나님 아들을 죽이는 마지막 순간까지 모든 것이 불의로 가득 찼음을 보여주는 방증인 것 아닐까요?
로마 제국은 각 식민지에 왕을 그대로 두고 총독을 파견해서 관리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헤롯의 아들들이 분봉왕으로 이스라엘을 네 개로 나누어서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로마로 볼 때, 로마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미 분봉왕이 여러 명이 있는 형편에 총독이 사실상 유대를 점령하고 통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유대인의 왕이 하나 더 있든 없든 어차피 이름과 허울뿐인 그런 왕, 그다지 로마의 큰 이유가 어떤 불편함을 끼칠, 반역을 일으킬 만한 그런 이유나 명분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너희의 왕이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로마 황제 외에는, 로마 황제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그렇게 외치는데 이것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발언이 아닐 수가 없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들은 스스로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이 선민의식을 가지고 그 선민의식에 대한 자부심이 너무나도 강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로마 황제를 그 누구들보다도 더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어떤 정치적인 타협으로 헤롯이 유대의 왕이 된 것은 바로 이들이 로마의 황제를 표면적으로는 인정한다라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내면적으로는 인정하지 않고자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정치적인 나름대로의 타협을 한 것인데, 정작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할 때에는 극구 사양하고 사양을 하다 못해 분노를 하는 모습을 봅니다. 바로 구약의 그 선진들이 진정한 왕 대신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이방의 우상을 따라 패역함으로 살았던 것처럼 이 유대 지도자들 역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빌라도가 예수님을 너희의 왕이라고 표현할 때에 그 왕, 바로 우리의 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우리의 유일하신 왕으로 인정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결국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이 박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이 박힐 때에 공교롭게도 예수님 좌우편에 강도들과 흉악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흉악범들을 사이에 두고 예수님이 정중앙에서 처형을 당하시는데, 여러분, 가장 흉악한 죄수가 가장 중심에서 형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볼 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바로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아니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죄인 중에 괴수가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 가운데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죄인 중에 죄인, 왕 중에 왕 되신 예수께서 죄인 중에 괴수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그가 찔리시고 그가 상하심은 곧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죽음으로써 그 모든 죄값을 담당하셨다라고 하는 것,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죽음으로 그 죄값을 감당해야 하는데, 아니 죽음으로써만이 이 죄값을 감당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우리의 죄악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무거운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크고 무거운 죄악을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용서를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빌라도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패를 붙였습니다. 죄인의 패를 붙였는데 바로 죄명을 적은 것이죠. 로마법에 의하면 사형당하는 죄수는 그 목에 죄목을 기록하거나 그래서 패를 목에다 걸거나 형틀에 붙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잔인하게 죽게 함으로 인하여서 경각심을 확실하게 깨닫도록 하는데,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 패의 죄명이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 나사렛에서 사는 예수라고 하는 자, 그의 죄명은 유대인의 왕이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 기록이 세상에 히브리어와 로마어와 헬라어, 특별히 당시에 세계 공용어라고 할 수 있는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아람 말로 적어져 있는데, 여러분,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져 있는 이 명패가, 이 죄패가 모든 사람, 당시의 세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적어졌는데 이 또한 놀라운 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두의 왕이시며 만방의 왕일 뿐만 아니라 만왕의 왕이심을 공교롭게도 바로 예수님을 죽이는데 예수님을 처형하는 일 가운데에 쓰임을 받았던 빌라도가 그렇게 적어 놓음으로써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빌라도가 세계 만방에 선포하는 그런 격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런 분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패를 달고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평생의 철천지 원수와 같은 사람이 되어버린 빌라도가 이 일 가운데에 쓰임을 받았다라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는데요. 잠언 십육 장 말씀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빌라도가 정말로 몹쓸 악인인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빌라도 본인의 의도와 전혀 관계없이 그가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아니 그의 의도와는 전혀 관계없이 복음을 전하는 전파자로 사용되어짐, 쓰임 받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대제사장들은 요청을 합니다. 그는 유대인의 왕이 아니요. 그를 다시 고치시오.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고치라고 할 때에 빌라도의 그 대답은 무엇입니까? 제사장들의 요청 가운데에 내가 쓸 것을 썼다. 내가 쓸 것을 썼다. 내가 필요한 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분명한 것을 썼다라고 하며 자신의 본분을 마치 다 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에 오셨는데 그런 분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 패를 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런 모순이 없는 것 같지만 또한 동시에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떠한 분으로 오셨는지를 가장 잘 표현해 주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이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구세주가 되어주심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시는 장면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의 왕이시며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된 줄 믿고, 십자가는 어떤 이들에게는 수치와 부끄러움이지만은 우리에게는 한량없는 은혜임을 기억하며 십자가 앞에서 다시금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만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참혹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의 골고다를 향해 걸으신 주님의 그 발자취를 우리가 따르기를 원합니다. 죄인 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오늘도 묵상하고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